평행선 사이의 거리를 알아볼까요? 고궁에서 기둥 사이의 거리를 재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이 두 기둥은 이렇게 나란히 가니까 평행이거든. 그럼 이 두 기둥 사이의 거리를 어떻게 잴 수가 있을까 하는 거지. 이 평행선 위에 두 점을 잇는 선분을 여러 개 긋고 길이를 비교해 봅시다. 평행선 위에 두 점, 예를 들면 이 점과 이 점, 선분을 이렇게 그을 수 있겠지? 그리고 이 점과 이 점 이렇게 그을 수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이 점과 이 점, 뭐 이런 식으로 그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평행선 위에 두 점을 잇는 선분을 여러 개 긋고 그 길이를 각각 재어보세요. 자로 재어보면 되는데, 길이가 가장 짧은 선분은 몇 센치인가요? 지금 앞판 자가 없으니까 몇 센치인지는 모르겠지만 눈으로 봤을 때 지금 얘는 얘와 얘와 얘의 차이점은, 얘는 어떻게 끈 거냐면 요 직선에 대해서 수직이 되게, 그 다음에 이 직선에 대해서 수직이 되게 그은 거야. 그러면 눈으로 봤을 때 선분을 이렇게 이 평행, 이 직선에 대해서 수직으로 끈 선분이 그냥 수직이 아니게 끈 거, 요렇게 이런 식으로 끈 거, 혹은 이런 식으로 끈 거, 이런 것들보다는 짧겠지. 눈으로 봐도 알겠지? 짧잖아, 그지? 그래서 길이가 가장 짧은 선분을 이 두 평행선의 길이가 가장 짧은 선분을 그으려면 이렇게 각 평행선에 수직이 되게 선분을 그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정리하면 평행선의 한 직선에서 다른 직선에 수선을 긋습니다. 이때 이 수선의 길이를 평행선 사이의 거리라고 합니다. 자, 평행선의 한 직선에서 한 점을 찾고 여기에다가 수직으로 만나게 수선을 긋는 거야. 그럼 이게 수직이 되겠지? 그럼 이것도 수직이 되게 되어 있어. 이 한 직선에서 다른 직선에 수선을 끄면 양쪽이 다 수직이 되게 되어 있고, 요때 요 선분이 이 두 평행선 사이에서 이 두 평행선 위에 있는 점에서 그은 선분의 길이 중에서 가장 짧고, 이 길이를 평행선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기둥의 거리를 잴 때 이렇게 재도 안 되고 이렇게 재도 안 되고 이렇게 수선이 되게 이렇게 길이를, 그 선분을 끈 다음에 요 길이가 이 두 기둥의 거리가 되는 거야. 이 두 평행선의 거리가 되는 거야. 평행선 사이의 거리를 재어봅시다. 이 선에서 이 선에다가 수선을 긋고 요 길이를 재면 된다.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여기로 수선을 긋고, 혹은 여기에서 여기로 수선을 그어도 돼. 긋고 뭐 요렇게 그어도 상관없고 어디에 그어도 상관없어. 이렇게 이 조건, 즉 평행선의 한 직선에서 다른 직선의 수선을 그으면 여러 가지 선분이 나오지만 그 선분의 길이는 모두 같거든. 그래서 이 길이를 재면 된다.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3cm가 되도록 평행선을 그어봅시다. 평행선이 여기 있는데 여기서 3cm 거리가 떨어져 있는 다른 평행선을 그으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다가 삼각자 같은 거 혹은 각도기를 갖고 와가지고 수선을 긋는 거야. 이렇게 긋고 여기서 자를 가지고 3cm가 되는 부분 한 점을 찍은 다음에 다시 이 직선에 대해서 또 삼각자를 가지고 와가지고 이 직선에 대해서 수직인 선을 그으면 이 직선이 바로 이 평행선에 대해서 거리가 3cm인 직선인 평행선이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직선에 대해서 수선을 긋고 이렇게 여기서 3cm가 되는 지점을 자로 찾고, 그 다음에 이 직선과 수직으로 만나는 또 직선을 이렇게 끄면 이 직선에 대해서 3cm가 떨어져 있는 거리가 3cm가 되는 평행선이 되는 거야. 평행선을 어떻게 그었는지 짝에게 이야기해 보세요. 아빠가 방금 한 것 같은 얘기를 하면 되고, 교실에서 평행선을 찾아 평행선 사이의 거리를 재어봅시다. 교실에 보면 아까 저번 시간에 배운 것처럼 이렇게 칠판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다 평행선이잖아. 이 평행선의 길이는 이 선에서 이 선에 수선을 긋고 길이를 재면 되겠지. 그럼 여기 사실 요게 그거야. 요게 요 선에서 요 선에다가 수선을 그은 거거든. 그러니까 이 길이를 재면 이 두 칠판을 예로 들었을 때 이 두 직선의 거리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 두 직선의 거리를 잴 때도 요 직선에서 혹은 요 직선에서 다른 직선에다가 수선을 그으면 되잖아. 그러면 칠판의 요 윗부분 요게 되는 거야. 혹은 아랫부분 요게 수직이잖아. 그러니까 요 길이를 재면 되지. 요 길이를 재면 요 두 직선의 칠판의 요 양쪽 이 두 직선의 거리를 잴 수가 있다. 사다리꼴을 알아볼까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사각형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사각형이 있는데 이 사각형의 공통점은 뭐냐면 요변, 요 변이 평행이야. 요거랑 요거는 평행이 아니지만, 그리고 요거랑 요거는 평행이고 요건 아니고, 또 요거랑 요거는 평행이고 또 요건 아니고, 요런 공통점이 있다. 평행한 변이 있는지에 따라 사각형을 분류해 봅시다. 평행한 변이 있는 사각형이 있나요? 가 같은 경우 요거 요거 평행하지. 요거 요거 평행하지. 평행한 변이 두 쌍이 있어. 두 쌍이. 요거는 나 같은 경우는 요거 평행하고 요거는 안 평행하니까 한 쌍이 있는 거고, 다 같은 경우도 요거랑 요거는 평행하고 요거랑 요거는 평행하지 않으니까 한 쌍이 있어. 라 같은 경우는 요거랑 요거 평행하지 않고 요거랑 요것도 평행하지 않아. 평행한 변이 없어. 마 같은 경우는 요거랑 요거 평행하고 요거랑 요것도 평행하지. 두 쌍이 있어. 바도 마와 마찬가지로 요거랑 요거 평행하고 요거랑 요거 평행해서 두 쌍이 있는 거야. 그래서 사각형 가, 나, 다, 마, 바의 공통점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세요. 평행한 변이 한 쌍 이상이 있다. 요게 공통점이지. 그래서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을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지 이야기해 보세요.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각형을 우리는 사다리꼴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거야. 예를 들어 이 사각형을 보면 요거랑 요거는 평행선이지. 요거랑 요거는 평행하진 않지만, 그러니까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다는 거는 한 쌍 혹은 두 쌍을 말하는 거거든. 포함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은 사다리꼴이라고 한다. 그럼 사다리꼴을 알아봅시다. 가 같은 경우 요거랑 요거는 평행하지만 요거랑 요거는 평행하지 않지. 한 쌍이 있는 거고 사다리꼴 맞지. 나 같은 경우는 요거 요거 평행하고 요거는 평행하지 않으니까 한 쌍이 있고 사다리꼴이 맞고, 다 같은 경우는 요거 평행하지 않고 요것도 평행하지 않으니까 평행한 변이 없다. 그러니까 사다리꼴이 아니다. 사각형은 맞지만 사다리꼴은 아니다. 라 같은 경우는 요거 요거 평행하고 요거 요거 평행하니까 두 쌍이 있지. 그러니까 라도 사다리꼴이 맞다. 그래서 사다리꼴은 가, 나, 라가 된다. 그리고 찾은 도형이 사다리꼴인 이유는 사다리꼴의 정의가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인 것이고, 가, 나, 라는 가, 나는 한 쌍, 라는 평행한 변이 두 쌍이 있기 때문에 사다리꼴인 거지. 사다리꼴을 완성해 봅시다. 이렇게 변이 하나가 있고 사다리꼴 완성해 보라고 했으니까 여러 가지 모양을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요 변에다가 수선을 두 개를 긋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지금 요거와 요거는 평행이잖아. 이게 사다리꼴이 되는 거야. 혹은 요거랑 평행한 선, 지금 이 모눈종이니까 여기다가 선을 긋고 요렇게 요렇게 해도 여기도 평행, 여기도 평행이니까 요런 것도 사다리꼴이 된다. 얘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수선을 이렇게 긋고, 그다음에 여기다 수선을 긋고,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하면 요것도 수직으로 만나는 거니까 얘와 얘는 평행이지. 얘와 얘는 평행하진 않지만, 그러니까 요거는 사다리꼴이 된다. 여러가지 모양의 사다리꼴을 알아봅시다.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띠를 선으로 따라 잘랐을 때 잘라낸 도형들 중 사다리꼴은 어느 것인가요? 가 같은 경우 요거 요거 평행하지? 그 다음에 요거 지금 수직이니까 요것도 요것도 평행한 거야. 그러니까 가는 사다리꼴 맞고, 나도 마찬가지로 가랑 똑같이 요거 요거 평행하고 요거 요거 평행하니까 나는 사다리꼴, 다는 요거 요거 평행하고 요건 요거는 평행하지 않으니까 한 쌍이 있으니까 사다리꼴, 라는 요거 요거 평행하고 지금 눈으로 봤을 때 요거 요거 평행한 것 같아. 그러니까 라도 사다리꼴, 마도 요거 요거 평행하고 요거랑 요거는 평행하지 않으니까 한 쌍만 있는 거고 사다리꼴. 즉 가, 나, 다, 라, 마 모두가 사다리꼴이 맞는 거야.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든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이게 다 사다리꼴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종이띠를 잇고 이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띠가 있고 이 종이띠 안에서 지금 여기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나 다라마 모양이 아니라 어떤 식으로 잘라도 거기서 나오는 사각형은 사다리꼴이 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애초에 이 종이띠라는 게 얘와 얘가 평행이잖아. 얘와 얘가 평행이니까 요렇게 자르든 뭐 요렇게 자르든 어떻게 잘라도 거기서 만들어지는 사각형에서 위쪽과 아래쪽에 있는 변은 항상 평행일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면 애초에 이게 평행이니까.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잘라도 이것처럼 다 사다리꼴이 되는 거지. 왜냐면 이 한 쌍은 무조건 존재하게 되니까. 물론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삼각형을 만든다면 이거는 사각형 자체가 아니니까 더 말할 게 없지만, 적어도 사각형이 되게 자르면 어떻게 잘라도 이 변과 이 변은 평행하기 때문에 항상 사다리꼴이 나오게 되어 있는 거지.